이게 2022년 10월 3일 작성된 수원지검 내부 수사보고서입니다. 이 보고서에 의하면 쌍방울 대북 사업은 이재명 지사의 방북이 아닌 김성태 측의 주가 부양과 시세 차익 이것 때문이었었습니다. 윤 정권이 출범한 뒤 5개월이나 지나서 검찰이 내린 중간 수사 결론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도지사의 방북을 위한 대북 송금이었다고 검찰은 수사의 방향을 틀었습니다. 그 문제점을 지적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먼저 민형배 의원님 그리고 김동아 의원님, 그다음에 이재강 의원님 순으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키가 이렇게 크셨나? 네, 수원지검 내부 수사 보고서에도 쌍방울 대북 사업은 이재명 지사 방북이 아닌 주가 부양과 시세 차익 때문이었습니다. 수원지검 내부 보고서에도 이재명은 없었습니다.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과 그의 측근들이 2018년 말부터 계열사의 주가 부양을 위해 대북 사업을 추진하고 주식 지분의 내부 거래를 통해 부당이익을 꾀하는 등 자본시장법을 위반한 범죄 정황을 수원지검이 매우 구체적으로 파악하고 있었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수원지검의 내부 수사 보고에는 검찰이 외부적으로 주장해왔던 것과는 정반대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의 실체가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방북을 위한 대가가 아니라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의 방북과 쌍방울 그룹의 주가 부양을 위한 것이었다는 내용이 그대로 담겨 있고, 그것을 수원지검이 진즉부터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 내부 수사보고를 통해 밝혀진 것입니다. 수원지검의 내부 수사보고서 작성일자는 2022년 10월 3일입니다. 보고서의 제목은 쌍방울 그룹의 대북 사업의 목적, 나노스 주가 부양을 통한 시세 차익 1이고 총 7쪽에 달합니다. 이 보고서에는 쌍방울 그룹의 대북 사업을 주가 조작 범죄로 판단한 사유와 그 근거가 빼곡하게 담겨 있습니다. 주임검사의 결재 도장이 찍혀 있는 것을 볼 때 이는 관련 수사를 구체적으로 진행했고 사건 성격에 대한 검사와 수사관 사이의 의사 합치가 있었다는 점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수원지검은 보고서에 김성태는 2018년 7월에서 9월경 나노스 전환사채 150억 원 상당을 인수한 제우스 투자조합에서 조합원들을 기망하여 나노스의 지분 70%, 61억 7천만 원 상당의 전환사채를 김성태 또는 김태헌 명의로 이전하였다라고 적시했습니다. 제우스 투자조합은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의 최측근인 김태현이 설립한 조합입니다. 또한 김성태와 위 조합에 투자한 측근들은 나노스의 주가를 부양할 경우 전환가액 500원 대비 막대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다는 판단하에 2018년 12월경부터 남북경제협력사업 등 대북 사업 등을 진행하여 나노스의 주가를 부양할 계획을 실행하였고, 위 계획을 N 프로젝트라고 명명하였으며 이를 위해 N 활성화라는 댓글 부대까지 운용한 사실이 확인되었기에 이에 보고합니다라며 관련자들의 카카오톡 대화 내용, 문서 제목, PPT 파일들을 일람포로 표로 작성하여 증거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그동안 드러난 적이 없었습니다. 검찰이 이재명 전 경기지사에게 죄를 덮어 씌우기 위해 숨겨왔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쌍방울그룹 대북사업의 목적이 나노스 주가 부양을 통한 시세 차익이라는 수원지검의 내부 보고는 국정원 문건과 내용이 같습니다. 안부수 아태평화교류협회 회장의 1심 판결 내용도 이와 같습니다. 다만 이화영 전 부지사 사건의 1심 재판부는 국정원 문건까지 무시하며 시세 차익을 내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 조작이 아니라고 판단한 바 있습니다. 결론이 좋아야만 주가 조작 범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수긍하기 어렵습니다.
검찰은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의 실체를 왜곡하기 위하여 그동안 본인들이 생산한 문서를 의도적으로 은폐해 온 것이 아닌지 답해야 합니다. 또한 김성태 전 회장의 주가 조작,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에 대해서는 기소조차 안 하는 대신 이재명 전 경기지사의 방북을 위한 송금한 것이란 허위 진술을 하도록 수사 방향을 비튼 것이 아닌지 답해야 할 것입니다. 위법한 수사와 진술 조작, 증거 날조를 일삼고 있는 정치검찰은 수사의 주체가 아니라 수사의 대상입니다. 대북 송금이 이재명 전 경기지사의 방북이 아닌 쌍방울 그룹의 주가 부양 및 시세 차익의 목적이라는 사실을 수원지검 내부 수사 보고서에서 확인했습니다.
김성태가 필리핀에 돈을 건넸다던 리호남이 정작 금품 수령 현장에 없었다는 사실은 국정원, 통일부, 경기도, 북한이 각각 작성한 문서에도 그 어디에도 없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앞으로의 재판에서 이와 같은 객관적 사실이 반드시 고려돼야 할 것입니다. 우리 정치검찰 사건 조작 특별대책단은 진실은 언제나 반드시 승리한다는 사실을 증명해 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8월 9일 더불어민주당 정치검찰 사건 조작 특별대책단 일동 이상입니다.